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이월 칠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며 주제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찬미가 사십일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옛날의 선지자 예언한 대로 만민이 다같이 영광 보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에 참혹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브라함은 이교의 우상 숭배 속에서 자랐다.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보존한 그의 아버지의 가족조차 주변의 유혹적인 영향력에 굴복해 여호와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었다.
하나님의 기별이 아브라함에게 전달됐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거룩한 신탁의 수호자라는 위대한 과업을 감당해내기 위해 아브라함은 젊은 시절의 환경과 단절되어야만 했다. 아브라함의 절대적인 복종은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뛰어난 믿음의 증거이다. 아브라함에게 임한 시험은 결코 가볍지 않았고 그에게 요구된 희생은 결코 적지 않았다. 그는 고향, 친족, 가족과 끈끈하게 결속되어 있었지만 부르심에 순종하기를 주저하지 않았다. 약속의 땅에 대해서 그 토양이 비옥한지 기후가 좋은지 그 땅의 환경이 쾌적하고 큰 재산을 모을 기회가 있는지를 그는 전혀 묻지 않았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그분의 종은 순종해야 한다. 이 땅에서 하나님이 있으라고 명하신 곳이 그에게는 가장 행복한 곳이었다. 수많은 사람이 지금도 아브라함처럼 시험을 받는다. 부와 명예가 보장된 직업을 버리거나 마음에 들고 유익한 동료들을 떠나거나 일가 친척과 헤어지거나 자기 부정과 역경과 희생만 기다리는 듯한 길로 들어서야 할지도 모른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맡길 일이 있으시다. 애지중지하던 계획과 친한 동료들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할 준비가 된 사람은 누구인가? 새로운 임무를 받아들이고 미증유의 땅으로 들어설 자는 누구인가? 이런 일을 기꺼이 감당하려는 자야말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지닌 사람이자 한량없이 크고 영원한 영광, 즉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게 할 영광을 아브라함과 함께 누릴 사람이다. 부조와 선지자 백이십오에서 백이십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중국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선교사들이 안전하게 선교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 기도력에서는 믿음의 길로 나아가라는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선택한 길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큰 희생을 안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가족과 일상에서 단절되어 새로운 환경으로 나아가야만 하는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어려운 길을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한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마음이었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순종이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했던 순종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우리도 아브라함의 믿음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하나님이 원하셨기에 어떤 희생이 생기더라도 그 음성에 따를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겪게 될 어려움보다 더 큰 영광, 하늘에서 보상해 주시는 한량없이 크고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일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역경이 닥칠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두고 순종할 수 있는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으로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좇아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훈계의 말씀, 이끄시는 말씀에 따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중국에서 섬기고 계시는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은 선교사들이 안전하게 선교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직 종교의 자유가 이루어지지 않은 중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그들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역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그들이 하는 사업이 부흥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의 손길로 맞아주시고 선교사님들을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날을 더욱 앞당기고 많은 영혼을 하나님 앞에 구원하게 되는 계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를 헤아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사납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너와 나 모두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